나라와 대선을 위한 기도. 국민의 가슴을 뛰게 하는 분명한 철학과 비전을 제시하며 성경적 가치관을 실현할 수 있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국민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며 국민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나라와 민족의 발전을 위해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신중하고 겸손하게 사용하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다음 세대가 꿈꾸며 달려나가고 사회적 약자가 소외되지 않는 나라를 만들어갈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부정부패의 사슬을 끊고 진영 논리와 양극화로 아파하는 이 나라의 하나됨을 위해 헌신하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급변하는 국내외 정세 가운데 지혜롭게 대처하며 국가 안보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국민에게 사람과 공동체를 살리는 정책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코로나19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국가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현장에서 위험을 감수하며 헌신하는 관계자들을 보호해 주소서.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주시고 적실한 치료가 이루어지고 경제적인 필요가 채워지게 하소서. 이 나라의 이념, 지역, 세대 차이로 인해 깊어져가는 갈등의 골들이 서로를 향한 이해와 긍휼로 메워지고 나라의 모든 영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국방, 외교, 종교, 가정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9장 12절에서 13절, 24절에서 26절. 가라사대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오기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저희가 가로되 주여 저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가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다니엘 4장 27절. 그런즉 왕이여, 나의 가난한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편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였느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